안녕하세요. 지난번 향교에 이어 오늘은 과거 인천의 시청이라 할 수 있는 인천도호부 관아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 도호부는 조선시대 행정기관의 하나로 상급기관인 목과 하급기관인 현, 군현 사이에 있던 행정기관이에요. 바로 인천시 유형문화재 제1호로 82년도에 지정을 받은 곳이죠. 그런데 지금 그 자리에 기존에 있던 자리가 아니죠?
네네. 1878년에 그 화도진도와 또 1899년에 인천 부읍지에 보면은 인천 도호부 관아가 객사 동헌이 지금 문학초등학교에 15개에서 16개의 그 동과 또 연못이 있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컸는데 지금은 동헌과 객사 일부만 남아 있는 거군요.
그렇죠. 2002년 월드컵 때 우리 인천에서도 경기 열렸잖아요. 그때 볼거리를 조성하기 위해서 화도진도에 의해 문학초에 있었던 도호부 관아를 재현해 놓은 곳이라고 볼 수 있죠.
네네.
2002년 월드컵 때 우리 인천을 방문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러면 이 도호부 관아를 보고 인천의 위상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선생님들, 이제 도호부 관아를 한번 둘러볼까요?
돼 있기 때문에
분열들이 진짜 마을에 이상한 사람은 정말
<laughs> 우리 새삼스럽게 해야 돼.
그 재현된 게 7동이지만 건물은 굉장히 웅장한 것 같아요.
네, 말이 나온 김에 건물 배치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볼까요?
예, 도호부를 먼저 들어가면 정문에 해당하는 아문이라고 있어요. 굉장히 이 정문인데도 문이 좀 굉장히 화려하고 웅장하게 생겼죠. 2층 누각으로 되어 있는 이 문은 가운데는 수령이 다녔고요. 양쪽으로는 일반 백성들이 다녔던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좌우에 그 문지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무나 드나들 수 없었죠. 또 특히 또 왼쪽에 이렇게 들어서면 민원 대기실이 있어서 거기서 또 대기실의 역할도 하였습니다.
그 2층으로 누각을 유난히 높게 만든 이유는 마을의 안녕을 살피기 위해서 사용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맞아요.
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문을 지나 동헌으로 들어가는 중문에 서면 양쪽에 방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기능에 대해서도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조선시대에 육방이라는 게 있었죠. 예, 바로 이, 오, 예, 병, 형, 공, 방, 이 방 6개의 직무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그 집무처에서 앞에를 이렇게 보면 수령이 근무하는 동헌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동헌은 객사의 동쪽에 있다. 그래서 동헌이라고 이름을 졌지요. 그래서 그 수령님이 그 대청마루에서는 뭐를 했냐면요. 일반 행정 업무뿐만 아니라 재판까지도 했고 또 옆에는 온돌방이 있었어요. 그래서 수령님의 그 응접 공간, 사무 공간으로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수령이 지방으로 파견이 되면은 꼭 지켜야 할 7가지 임무가 있었어요. 제일 먼저 농업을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교육을 증진시키고, 농업이 발전하고 교육이 증진이 되면 인구는 자연스럽게 늘어나겠죠. 오늘날 또 학군 좋아서 얼마나 많이 다녀요. 그죠?
그렇죠.
이게 세 번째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군대에 가는 사무를 바르게 하고, 그 다음에 군역을 공평하게 하고, 그 다음에 교활하거나 강요한 것도 없어야 되고, 그리고 또
공평하고.
세금도 잘 내야죠.
하나 그죠. 네, 맞아요.
네.
예.
수령 칠사야말로 오늘날 정치인들이 꼭 지켜야 할 덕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수령의 권한도 컸습니다. 법, 군인, 경제, 문화 등 모든 방면의 수령의 권한은 막중했지요.
엄청나다.
예, 우리 요 아래 보면은 충의비가 있어요. 인천을 다녀간 수령들이 적힌 건데요. 1392년서부터 1910년 한일합방 때까지 우리 조선 인천에 다녀간 수령들이 바로 355명이나 됩니다.
인천 도읍지에 나오는 355명을 여기다가 최근에 만들면서 충의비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1대부터 35명, 그러니까 355명을 여기다가 새겨놓은 거죠. 붙여준 거예요.
사상,
화상.
서상지.
뭐 이런 사람 있잖아. 요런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감미서방,
아주 정치를 잘했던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수령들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
맞아요. 수령이 임기가 끝나면 백성들이 선정비, 뭐 공덕비 이런 거를 다 세워줬는데 우리가 그 공덕비나 선정비를 잘 보면 훼손된 게 좀 있거든요. 그거는 정치를 잘 못해서 그랬을까요? 예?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예.
수령이 임기가 끝나고 나면은 불만이 있었던 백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음, 음,
그 백성들이 예전에는 그 비석에 돌멩이를 던졌다고 합니다.
음.
그 돌멩이에 맞아서 훼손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구공, 완식, 영세불망비.
완식, 영세불망비.
그래서
지금은 아예 기단만 남아있는 그런 공덕비도 있어요.
맞아요. 예, 예, 예.
그 기단의 주인은 을사오적 중 한 명인 박제순의 비석입니다. 박제순은 인천의 부사로 있다 중앙에 진출하여 외무대신이 되어 을사늑약에 서명하면서 역사의 죄인이 되었습니다. 네, 설명드렸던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비석이 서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 비석의 이름이 사실 이제 부사 박제순의 비였던 거죠. 아, 이 을사오적의 비석이 여기 선정비 중에 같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누군가가 이걸 뉘어놓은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뉘어놨었는데 뉘어놓은 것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지금 어느 날 어떤 분이 왜 여기 이건 뉘어 있을 것도 아니고 여기에서 아주 빼버려야 돼. 아주 빼가지고 아마 지금 다른 곳에 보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박제순의 선정비가 있었는데 이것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게 만약에 누워져 있는 상태에서 우리 백성들의 뜻이 그래서 이분의 저기를 이렇게 뉘어놨다라고 하면 좀 더 교육적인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돼. 자, 이제 객사로 이동하시죠.
네, 객사는 임금님의 전패를 모셔놓은 곳이기 때문에 아주 건물이 더 다른 것과 같이 위엄이 있어요. 예, 여기서 수령들이 충성을 다짐을 했지요. 그래서 초하룻날과 보름날에 되면 임금님을 향해서 절을 올리는 예를 보냈어요. 이것이 바로 망궐례라는 의식인데요. 바로 여기에 그런 망궐례 의식을 치렀던 그런 곳이지요.
그래요. 객사는 또 다른 용도로 썼어요. 그래서 중앙에 오는 관리가 묵을 수 있는 그 온돌방이 있어서 양옆에 숙식 공간 또 이런 접대 공간으로도 사용하였죠.
관아에서 보면은 객사가 양지 바르고 제일 높은 곳에 굉장히 아름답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것은 아마 임금의 전패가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
지금 이제 객사의 현판은 소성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소성은 통일신라시대 인천의 이름입니다.
객사 아래는 또 온돌방이 하나 또 있어요. 여기가 바로 공수청이라는 곳이에요. 망궐례 의식을 할 때 제기를 보관하거나 또 재래 음식을 준비하는 곳이기도 하고 지방에서 수령을 따라온 수행원들을 식사를 대접하는 그런 공간이기도 했지요.
그래요. 그래서 또 하나는 동헌과 내하를 왕래하는 사주문이 있고 또 내하라는 것은 이제 그 수령의 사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재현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문만 있고 그래서 지금 인천 도호부 관아는 7개의 동이 재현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인천은 근대 개항이 되면서 중심권이 이동함으로써 도부의 기능은 상실하게 됩니다.
오늘은 인천 도호부 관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의문점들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이윤생 강씨 정려와 수준 원점, 주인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